낚시를 가다 가다붕어 검단수로의 서구청장배 낚시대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아주 쾌청하고요. 10월 25일 오전 7시 21분이네요. 해도 이제 올라오고 있고 낚시하기 너무 좋은 계절입니다. 조금 지나면 기온이 많이 차진다고 하는데 그 전에 좋은 곳 많이 가셔서 낚시 생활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쪽 그 남가네 설악추어탕 오류본점 이쪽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추어탕 이제 지원 행사가 있어서 좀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많이 드리는 얘기인데 추울 땐 추어탕, 그렇죠? 말이 딱 맞잖아요? 추워요. 그러면 추어탕을 드시고. 자, 여기는 인천 서구청장배 낚시대회 현장입니다. 네, 일시 25년 10월 25일 토요일 8시 40분부터 행사 시작이고, 남가네 설악추어탕에서는 따로 이제 뭐 협찬이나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조사님들 겨울에 아침에 든든하게 한 끼 드시고 낚시 시작하시라고 그냥 이거 좀 챙겨온 거니까 저희 맛있게 잘 끓였어요. 이거 샤쿠 하나만 줘보실래? 진짜 오리지널티 추어탕. 저희는 국보다 건더기가 더 많은 추어탕이네요. 아, 맛있겠습니다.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자, 낚시터 전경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본부석 오늘 상패하고 지금 시상할 것들 이제 세팅이 다 끝났네요. 3등 동메달, 동메달,
야, 4등은 목메달.
4등은 목메달? 네. <laughs> 네, 2등 두 분은 은메달. 아, 금메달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는 뭐야? 가물치상, 뭐 이름이 다 있구나. 특별상, <clears throat> 잡어상, 3등, 1등. 1등 메달이네요. 이거 제가 따갈까요, 오늘?
그거 다
아니, 회장님, 이거 제가 따가도 돼요? 1등?
아니, 콩나면 안 되는데.
1등 메달? 야, 이건 보트 낚시구나. 아, 저는 보트는 안 하니까 이건 못 따겠네. 예.
바로 한번 씹어봐요.
그럴까요? 그러면 이거 한 돈 100만 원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laughs> 네.
월천 잘 쳐.
아, 보트. 여기가 이제 노지낚시네요. 자, 노지낚시 대회 트로피 메달 드리고요. 이게 2등 노지낚시 대회 1등 뭐 성패가 여러 가지입니다. 노지낚시 대회 1등, 뭐 잉어상, 잡어상, 가물치상, 3등, 2등, 특별상. 우리 1등 메달 어디다 숨겨 놓으셨나 보다. 그죠? 아, 이게 1등 메달이네요. 자, 제1회 인천광역시 서구청장배 노지낚시대회 협회장께서 수여하시는, 회장 이거 금이죠? 순금이죠, 순금? 24K? <laughs> 네, 트로피. 아, 네, 이빨로 한번 씹어봐야 되는데. <laughs> 이 행사가 지금 뭐 단발성이 아니고 뭐 앞으로 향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연에 1, 2회 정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조사님들 참석해 주시고 이쪽 뭐 낚시 매점에서 지렁이, 뭐 떡밥, 쪼르레기 일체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셔서 컵라면 같은 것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즐거운 낚시 생활 계속 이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가다붕어였습니다. 오늘도 가보자고 goaway! 아, 이제 설악추어탕에서 추어탕 배불 시작했네요. 추울 땐 추워요. 추우면 추어탕. 많은 조사님들이 지금 질서정연하게 줄까지 딱 서서 지금 다 추어탕을 받아가고 계십니다. 저희가 오늘 탕이 좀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제가 12kg 갖고 왔는데 더 갖고 올 걸 그랬습니다. 아이고, 많이 못 준비해서 죄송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오늘 전부 다 대꾸리 하십시오. 자, 조사님들 식사하십시오. 식사하세요, 식사. 야, 밥 챙기시고 낚시하십시오. 초상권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얼굴 가리세요. 밥 먹어요, 밥. 자, 이제 공식 저희가 시간이 아직 8시 2분인데 9시부터 번호표를 교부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딱 8시 50분까지만 추어탕 교부하고요. 이제 식사 다 마치시고 9시부터 번호표 받으신 다음에 바로 이제 낚시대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날씨도 엄청 좋고 고기 나올 날씨입니다. 오늘 활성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참석하시는 조사님들 추어탕 드셨으니까 미꾸라지 잡지 마시고 붕어 잡으세요. <laughs> 자, 이거는 이제 타임랩스로 제가 빠르게 돌려서 영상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명함은 갖고 오시면은 제가 뭐라도 드리니까 주머니에 꼭 넣으시고 버리지 마세요. 여기 오류 어디야? 저기 검단 오류요. 그 앞에 있어요. 그래, 갖고 오면은 내가 저희 소주라도 한 병씩 드릴라니까. 아, 그래도 조사님들이 질서를 지켜주시니까 좀 아름답습니다. 자, 식사 안 하신 분들 얼른 오셔서 추어탕 받아가세요. 아, 여사님 파고조서 제가 할게요. 이거 하나는 이제 꺼도 될 것 같아요. 아, 괜찮습니다. 놔두세요. 제가 영상 때문에 이거 한 줄로만 줄 잘 서주세요. 자, 식사 받으신 분들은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면은 다른 조사님들 받기에 방해 안 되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나가는 길은 항상 오른쪽으로 비켜주세요. 왼쪽으로 오시면 부딪힐 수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니, 잠깐만. 나 새치기 하는 거 아니고 내 거는 한 그릇 남나? 저 여사님 가다 먹을 것도 한 그릇 남아요? 아, 이거 한 그릇은 꼭 드세요. 몸에 좋은 거니까. 진짜 오리지널이에요. <laughs> 자, 차 지나갑니다. 조심하세요. 옆쪽에 쓰레기통 비치되어 있으니까 드시면 그쪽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명함은 버리지 마세요. 하나라도 갖고 오면 제가 뭐라도 챙겨드릴 거니까 거의 그릇에 있는 명함 챙겨오세요. 자, 이제 교부한 지 4분 됐는데 탕 얼마나 남았지? 이제 거의 바닥이 보이네요, 벌써. 자, 식사 안 하신 분들 얼른 오세요. 이제 추어탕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사님도 조금 해갖고 드세요. 맛 보세요, 맛. 예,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 선착순입니다. 이거 탕 꺼버리고 네, 조금 드셔. 아침 먹어야지. 나도 조금만 해서 먹지. 난 그만큼만 줘.
아, 이렇게 좋은 데 갔는데 왜 그렇게 저거 하냐고.
소주? 아이고. 차를 갖고 오지 말라 그랬어야죠, 그러면.
아, 난 안 먹어.
<laughs> 여기 있어, 어머니까. 이거 뜯지. 자, 추어탕 완성. 식사하십시오.
내가 성환배, 나주배는 먹어봤으니까 오늘 구청장님 배를
아, 우리 상임이사님 그냥 아무 생각나는 대로 <laughs> 자유. 자유인이야, 자유인.
네, 오늘 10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서구청장배 낚시대회 안전하게 낚시 즐기시려고 여기 이제 의용분들 오셨으니까 안전한 낚시생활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외치겠습니다. 오늘도 가보자고. goaway! <laughs>
아, 표정들이 굳었어요.
안전한 낚시를 위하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럼 한마디 해. 여기서 한마디 해. 한마디 해. 저 이주일 형님 좋다. 이주일 형님.
좋다, 좋다, 좋다.
이주일 형님.
아니야, 아니야. 자, 다시, 다시. 자, 안전하게 낚시 하십시오. 화이팅!
낚시하러 오시니까요.
<laughs> 자, 여기까지 가다붕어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